네, 안녕하세요. 그루의 게임채널 그루입니다. 오늘은 미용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자. 일단 미용 그거 위에 있는 그거 바뀌는 거 있잖아. 생겼는데 일단 편의를 위해 요거만 할게요. 편의를. 일단 요거는 다시. 근데 요걸 지우고 단계 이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 사이에 뭔가 하나 추가하고 싶어. 그럼 일단 요거 하나에 저거 일단 추가. 부자연스럽죠. 이번엔 어때요? 여기서 좀 더 하고, 그래. 눌러주죠.
어때요? 지금 꽤 됐죠? 일단 반짝반짝이잖아. 이제 어떻게 되냐? 반짝 이렇게 변하는 경우 죠. 4개만 있으면 됩니다. 일단 빨간색으로 꽉 채워주고, 색으로 꽉 채워주고, 빨간색 꽉, 좀 더 이렇게 계속 하는 거. 이렇게 하는 과정일 뿐. 요거를 빨간색 바꾸고 얘네들 바꾸는 과정. 네. 그루의 단순. 네. 그러면 그루의 단순 애니메이션 제작기 1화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